샬롬, 이스라엘과 그리스도는 하나이다. 그 시리즈 6번째 시간입니다. 여러분, 예수 그리스도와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개념 안에서 하나입니다. 이사야 42장 8절에 보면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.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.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. 여러분, 하나님은 당신의 영광을 아무에게나 주지 않습니다. 그런데 당신의 영광을 나누고 당신의 영광을 주신 딱 두 존재가 있습니다. 바로 이스라엘과 그리스도라는 거죠. 이사야 47, 46장 13절에 보면 나의 영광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가 구원을 시온에 베풀리라 그랬습니다. 와, 하나님께서 저 이스라엘을 뭐라고 부르셔요 지금? 나의 영광이다 이렇게 불러요. 자, 그런데 고린도 후서 4장 6절에도 보면 어두운데 빛이 비치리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, 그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치셨다 그랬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 얼굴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다는 거예요. 하나님의 영광이 예수님에게서 나타났고 이스라엘에게서 나타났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변화산상에서 모세와 엘리야와 대화하실 때, 즉 구약을 대표하는 이 선지자들, 이 율법과 선지자, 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대화할 때에 영광의 빛이 나타났어요. 그들이 사라졌을 때는 그냥 원래 예수님, 그냥 인간의 평범한 유대인의 모습으로 그냥 보였던 거죠. 저 이스라엘과 함께 있는 예수 그리스도, 구약 성경 속에서 있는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거예요. 이스라엘과 그리스도가 하나가 될 때에 참 빛이, 영광이 확 나타나는, 그걸 제자들이 변화산상에서 보은 거예요. 여러분, 예수 그리스도와 이스라엘을 계속 분리하려고 생각하면은 이게 대체신학이라고 합니다. 저 이스라엘 언약 백성과 하나님이 저들과 맺은 영원한 저 언약 속에서 복음을 이해하고 그리스도를 이해를 해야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거예요. 고로 예수 그리스도와 이스라엘은 하나입니다. 하나님의 영광입니다. 여러분, 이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